난 솔직히 이거 처음 봐요. 이게 국수 호박이라는 호박의 한 종류라고 하는데 아, 진짜 국수다. 뭐야? 호박이 면이 되는 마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시니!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오늘은 무슨 날이나 이걸 보면 알지롱. 이걸 삶으면 국수 면이 나온다고 하는데 좀 떨리거든? 여러분, 호박 자를 때 조심하세요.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칼은 위험한 거니까 조심히 자릅시다. 내가 마법을 보여드리지, 여러분들한테. 뿅! <laughs> 아, 왜? 뿅! 방금 제가 자른 거예요. 나 힘센데 얘 진짜 얍다! 아하. 우와. 안에는 그냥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씨를 파내고 이걸 이제 삶은 물에 1시간 정도 끓이면 됩니다. 아, 뜨거워. <laughs> 잘 익어라, 친구들아. 니네가 익어야 내가 성공한다. 이게 왜 할로윈은 왜 호박을 먹는 거예요? 피디님 아세요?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제가 할로윈 데이엔 왜 할로윈스러운지 모르거든요. 드디어 국수 호박이 다 삶아졌어요. 이제 뜨거우니까 조심히. 와, 황도 복숭아 같아. 색깔이 복숭아 먹고 싶다 갑자기. 모란이나. 오, 나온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국수다. 진짜 국수다. 아, 진짜 국수다. 뭐야? 냄새는 호박 냄새, 고구마 냄새? 이거 진짜 면이에요. 이것 봐요. 너무 신기해. 빼줘야 돼. 이게 진짜 면인데 그냥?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먹어야겠다. 위생상.
호박 맛이야. <laughs> 비주얼은 그냥 좀 당면 노란색인데 맛은 호박이에요. 맛있다. 뭔가 더 면스러워. 뭔가 호박면? 신기하네.
진짜 면인 척한다.
면이야. 최면 걸어야죠. 이거 면이라니까요. 호박 아니에요. 면이에요. <laughs> 면이야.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면 만들었는데. 내가 이거 마법으로 만든 거라고. 내 마법에 다 빠져들었지 이미. 나야 나. <laughs> 자, 여기에 오, 상큼한 냄새! 와우! 콧뻥 뚫리네. <laughs> 완성! 국수 호박 면빙수. 면빙수? <laughs> 나도 모르게 빙수라 그랬어. 이게 어떻게 면이지? 호박이 어떻게 면이죠? 예! <laughs> 이렇게 면이랑 무슨 맛일까? 기대되거든요. 상큼해! <laughs> 상큼해. <laughs> 너무 상큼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면이나 면 종류나 저에게 제보를 해주신다면 제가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여러분들한테 더 다양한 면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 댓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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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 좋아요랑 구독도 맨날 맨날 해주세요. 안 해주면 미워할 거야. <laughs>